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타이완에 대한 130조 원 규모의 지원안이 통과됐습니다. 상원에서도 무난히 통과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반발도 여전합니다. 뉴욕에서 박일중 특파원입니다.
러시아가 포탄 5발을 쏠 때 우크라이나는 한 발만 쏜다. 올해 말 우크라이나가 패할 수도 있다. 각국의 지원이 늦어지면서 나온 우려들입니다.
Ukraine did not ask you to send your soldiers to fight against Russian occupiers. American support has been in question for too long.
이런 가운데 미 하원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안이 통과됐습니다. 이스라엘, 타이완에 대한 지원안과 함께입니다. 지원 규모는 우크라이나의 608억 달러 등 모두 953억 달러로 우리 돈 130조 원이 넘습니다. 공화당 강경파의 우크라이나 지원 반대로 미뤄져 왔던 걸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이 나라별로 쪼개 상정하면서 통과됐습니다. 하지만 반발은 여전합니다. 하원의장을 축출하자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I do not support Mike Johnson. He's already a lame duck. If we had the vote today in our conference, he would not be speaker today.
이스라엘 지원안에는 민주당 진보 성향의 의원들의 반대가 많았습니다. 뉴욕에선 이스라엘 지원 반대 집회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들 지원안은 이틀 뒤 상원 표결을 거치게 됩니다. 민주당이 다수인 만큼 무난한 통과가 예상되지만 미국 내부의 갈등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박일중입니다.